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려주카 서정훈입니다. 요즘 BMW 차량들 롤백이란 작업 많이들 하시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롤백이란 단어 뜻 그대로 데이터를 이전 상태로 돌리는 작업인데요. 그럼 이 롤백은 도대체 왜 하냐? 바로 팝콘 때문입니다. 오늘은 롤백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팝콘. 팝콘은 뭐냐? 왕 파파파파파팍 하면서 지나가는 차량들 다들 보셨을 텐데요. 제가 예전에 엠에이치디 매핑하는 영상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특정 차량들이 고알피엠에서 스로틀을 놓거나 아니면 공격적으로 downshift를 해서 알피엠이 높게 뜨는 경우, 그럴 때 파파파팍 하고 터지는 소리를 우리는 팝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팝콘과 롤백은 무슨 관계냐 하면, 최근 환경 규제 때문에 원래는 팝콘이 있던 BMW 차량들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후 팝콘이 아예 사라져버리는 사례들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경우 이외에도 엠 팔오공 아이 같은 경우 처음부터 팝콘이 없었지만 해외에 있는 동일 차종을 보면은 국내랑은 다르게 팝콘 소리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종들에 한해서 소프트웨어를 팝콘이 있던 이전 버전으로 되돌리거나 아니면 아예 나지 않던 차량들의 해외 차종의 소프트웨어를 넣는 작업을 우리는 롤백이라고 부릅니다. 아니 그냥 매핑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십일 년식 이후 BMW 차량의 경우에는 디엠이에 락이 걸려 있어서 매핑을 하려면 디엠이를 떼서 해외로 보내고 해외에서 언락을 한 후에 다시 받아야지만 매핑이 가능해집니다. 매핑 하나 하려고 차에서 디엠이 뗀 다음에 해외로 보낼 분은 거의 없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십일 년식 이후 차량들의 경우 출력을 높이고 싶으면 chiptune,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제이비포 같은 게 chiptune입니다. Chiptune을 하는 방법밖에 없고, 팝콘을 만들려면 롤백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롤백이란 작업이 BMW 타시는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했던 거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롤백을 한다고 해서 모든 차량에 팝콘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롤백이란 작업 자체가 그냥 단순히 소프트웨어를 이전 버전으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G바디뿐만 아니라 F바디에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대신 F바디는 롤백을 한다고 해서 뭐 차의 변화가 거의 없겠죠. 보통 롤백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하는 거는 팝콘이 생기는 차량을 롤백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팝콘을 만들 수 있는 경우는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했듯이 원래 팝콘이 있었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 없어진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동일 차종인데 해외에서는 팝콘이 터지는 경우, 세 번째는 같은 엔진을 가진 차량 중에 팝콘이 터지는 차량이 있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의 경우는 보통 비 사십육 엔진을 가진 이십아이 차량들이 해당됩니다. 지포의 데이터를 사용하는데 실제로 측정을 해보진 않았지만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지포 데이터를 넣게 되면 약간의 출력 상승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차량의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민감한 차주님의 경우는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사십아이 차량의 경우도 팝콘이 좀 많이 터지게 하려고 지포 데이터를 넣는 경우가 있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질감을 느낀다는 분을 못 봤거든요. 근데 유독 이십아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었습니다. 차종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사공아이, 삼사공아이, 사사공아이, 엑스쓰리 사공아이, 엑스포 사공아이 이런 사공아이 차량들과 팔오공아이, 엑스파이브 오공아이, 엑스식스 오공아이, 마지막으로 삼이공아이, 사이공아이 이런 차량들이 있습니다. 더 있나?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아쉽지만 최근 나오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들은 롤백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롤백 작업을 하게 되면은 차량에 무리가 가거나 센터 보증을 거부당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롤백 자체가 일반적인 매핑과는 다르게 제조사 순정 데이터를 사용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차량에 무리를 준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다만 센터 보증의 경우는 센터에서 이 롤백을 문제를 삼으려면 얼마든지 문제를 삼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이 롤백 작업으로 인해서 보증 처리를 거부당한 사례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쨌든 센터에서 문제를 삼으려면 충분히 문제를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보증하고 아예 관련이 없다고 하기는 힘들겠죠. 물론 전 개인적으로 보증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판단은 차주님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작업을 할지 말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영상 끝날 때 잠깐 나오는 김포 코딩하우스가 롤백은 정말 잘 하니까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코딩하우스로 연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